으렁터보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션킴입니다. 오이공 디 근데 튜닝을 꽤 좀 하셨어요. 기름값 신경 안 쓴대요. 그냥 굼 뜨고 변속할 때 너무 더디고 그 있잖아요. 비엠더블유 오이공 디젤만의 그 특성이 있어요. 그런 것들 쭉쭉 나갔으면 좋겠는데 이분은 기름값 신경 안 써서 두드려 밟는 분입니다. 제가 어, 이따 장착 끝나고 한번 찍자 그랬어요. 나 무섭게 너무 밟지 말고 한번 밟아봐라. 그리고 느낌은 얘기해 주셔라. 이렇게 어, 요청을 드렸어요. 장착 끝나고 너무 긴 거리는 말고요. 예, 짧은 거리에서 쭉 밟았을 때 원하는 만큼 쭉쭉쭉쭉 나가는지 그거를 한번 퍼포먼스를 한번 제가 찍어보겠습니다. 비엠더블유 디젤만의 특성은 그렇습니다. 휘발유 차도 마찬가지예요. 꿀렁꿀렁 되는 차 많고요. 뭐 울컥울컥 되는 차 많습니다. 악셀 밟으면 바로바로 반응돼서 가야 되는데 또 주차할 때 불편하죠. 나는 오 미터만 가고 싶은데 악셀 살짝만 올려놓으면 차가 안 가요. 그러면 살짝 더 밟게 되면 꿀꺽 하고 나가죠. 굉장히 위험합니다. 발만 올려놔도 사르륵 나가게끔 만들어 드리죠. 장착 다 끝나고 요거는 배기 쪽에는 네 개, 예, 그리고 전체 다 해서 부스터까지 총 아홉 가지가 장착이 됩니다. 이따가 뵙겠습니다. 시동 한번 걸어줘 보세요. 왕 한번 해보세요. 붕! 아이, 좋습니다. 자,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laughs> 자, 선생님, 이 장착은 끝났고 이 차 불만이 뭐였어요?
네. 이게 변속이 더디고 붕 뜨는 게 너무 싫어서.
네, 변속이 더디다.
예.
그럼 더디다는 거를 표현을 좀 남들도 알아들을 수 있게 좀.
그러니까 이게 악셀을 밟았을 때
네.
이게 바로 이게 나가야 되는데 중간중간 이게 붕 뜨듯이 이게 멈췄다가 나갔다가 멈췄다 나갔다 이게 템포가 너무 느려서.
네. 네. 한 템포 느리다. 네. 변속 충격도 있었나요?
충격이요?
네.
이게 원래 충격이라기보다 제가 이제 그 레이스 칩 달고 나서 이제 아무래도 순정에서 더 올라가다 보니까 그 알피엠 쓰면은 약간 변속은 있었어요.
네. 네.
충격은.
그런 거 한번 다 보실게요.
네.
그리고 좀 차가 꿀렁꿀렁하고 무겁게 나갔다.
네네네.
그리고 한 템포 느리고, 예, 기아가 엇박자로 바뀌는 것 같고.
한 템포 느리고 막. 네네네.
자, 오래간만에 튜닝차 한번, 한번 원하시는 대로 한번 운전해 보세요. 악셀 놓으면 글라이딩은 잘 됐나요? 쭉 악셀 밟고 가다가 악셀을 딱 떼면 이제 밀고 나가는 거.
네.
아니, 좀 더뎠던 것 같아요.
네, 속력이 줄었다.
네. 그러니까 달리다가 이제 악셀을 안 밟고 하면 얘가 이제 속도가 줄잖아요.
네. 네네.
줄면서 이제 좀 더뎠어요.
네. 밟고 다니는 스타일이시죠?
네.
그래서 제가 그랬잖아요. 달지 말라고. 밟고 다니는데 뭐하러 다시냐고 그랬더니 시원하게 안 나가니까. 그죠?
네, 맞아요. 저는 좀 많이 밟는 스타일이라.
네.
그리고 이제 시내 주행을 많이 안 해요.
네.
고속 주행을 많이 하다 보니까.
네. 고속도로를 많이 타시니까.
네.
네.
출퇴근도 거의 한 사십 킬로미터 왔다 갔다 하니까
음, 많이 타시네. 이거 기아 바뀌는 거 지금 알피엠 떨어지고 뭐 이런 거는 어떠세요? 지금?
부드러워졌어요.
되게 부드럽죠?
예.
<laughs> 그건 제가 장담합니다. 선생님 너무 붙지 마세요. 무서워요. 옆에 탄 사람 생각도 해줘야죠, 그래.
네.
<laughs> 여기는 시내입니다. 저기 나가서 한 번만 밟아볼게요. 원하시는 게 됐나. 여기서 우회전 하실게요. 네. 여기서 악셀 뛰세요. 쭉 밀고 가나 안 가나 그것도 한번 보시고. 글라이딩. 근데 솔직히 이런 거 필요 없죠. <laughs> 글라이딩 이런 거. 그냥 무조건 밟으시니까.
그쵸.
네.
확실히 부드러워졌어요.
네.
알피엠이 내가 이제 급가속했을 때 알피엠이 너무 팍팍 올라가니까, 그래서 약간 저는 이게 충격인가?
네. 그렇죠, 그렇죠.
변속 충격인가 그런 느낌을 들긴 했었거든요.
네. 지금은, 네.
알피엠이 부드럽게 올라가네요. 네. 확, 확 올라가는 게 아니고, 예, 부드럽, 아, 부드럽네요.
네, 맞습니다. 부드럽죠?
예.
여기서 우측으로 붙이셔서 악셀도 한번 띄워볼게요. 뭐.
어, 부드러워요.
부드럽죠?
네, 속도가 확 주는 게 아니고, 천천히 부-, 이렇게 부드럽게 가네요.
네.
알피엠 올라가는 게 부드러워지네요.
네. 계속 부드럽다 하시네. 진짜 부드럽게 갑니다. 그리고 알피엠을 좀 덜 써요. 저속 구간에.
확실히 치고 나가려면 알피엠 이제 악셀을 밟으면 얘가 이제 급하게 올라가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지금은 좀만 밟아도 알피엠이 이렇게 어거지로 올라가는 느낌은 아니에요.
네. 그리고 평소보다 알피엠을 좀 덜 쓰는 것 같지 않아요?
그렇죠. 네, 약간 좀 그런 느낌이 들어요.
네, 맞습니다. 한 삼사백 덜 씁니다. 그러면 예전에 우리 이제 으르렁터보 장착하기 전에 급가속을 했을 때 그 알피엠이 와 올라가면서 소리가 크면서 그 속도가 나와주는 그 속도 체감하고, 그리고 지금 장착하고 나서 밟았을 때 알피엠이 얼만큼 쓰는데 그 속도 체감하고, 그거를 좀 한번 얘기해 주세요.
네. 네네. 네. 네.
이제 고속도로 올라왔으니까. 어우.
확실히 체감이 틀리긴 하네요.
네.
네.
바로바로 치고 나가는 건 예전하고 알피엠이 덜 쓰더라도 뭐 다르진 않죠.
아니, 약간 달라요. 예전에는 알피엠이 이제 확 치고 올라갔을 때랑 얘는 이제 좀만 밟아도 알피엠이 이제 올라가면서 또 체감은 약간 얘가 더 있어요.
어떻게 달라요? 네. 네. 아, 장착하고 나서 속도 체감이 더 좋다.
약간 얘가 더 올라가요. 예, 예, 예.
오케이.
아, 너무 붙었어요. 아, 무섭다니까. 나는 진짜, 나는 정속주행만 하는 사람이 원래.
지금 실험을 하는 거예요.
<laughs> 아, 실험을, 오케이. 형 안전벨트 단단히 매고 의자 뒤로 이빨 뺐습니다.
아, 확실히 체감이 틀려요. 예전에 이렇게 급가속을 해서 밟으면 알피엠이 그냥 확 올라가면서 붙잖아요.
네. 어, 네.
근데 얘는 어, 불안정하게 올라가는 게 아니고 그냥 올라가면서 속도가 더 체감이 더 붙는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예.
먹은 만큼 빼주니까.
예.
그리고 이제 요거는 지금 튜닝을 해놓은 차라, 예, 그래서 제가 다른 방식으로 장착을 했어요, 사실.
네네. 아,
일반 승용차하고는 좀 다르니까. 또 밟는 스타일이니까 그 스타일에 맞게 또 해드려야 돼요.
아,
네. 와, 체감 좋습니다. 자, 여기서 빠지셔야 되는데 우회전입니다. 자, 여러분 많이 밟지는 않았습니다. 키로수는 준수해가면서 순간 가속하고 이런 걸 했으니까 뭐 댓글에 뭐 너무 많이 뭐라 하지 마세요.
순간 가속을 지금 한 거예요.
네. 뭐 순간 가속하고 여기 선생님만의 실험이니까. 근데 이게 저는 제 스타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저는 이런 걸 무서워합니다.
원래 이게 컴포트로 잘 안 달려요.
네. 네.
스포츠 모드로 달리는데, 예, 예, 그냥 컴포트.
아, 스포츠 모드로. 지금 컴포트예요?
예.
근데 그럼 컴포트하고 스포츠하고 비교해볼까요?
그럴까요?
오케이, 스포츠. 이제 으르렁 터보를 장착하셨으니까 한번 해보시자고요.
이거,
느낌만 말해주세요.
어,
저 신호에서 우회전하겠습니다.
이게, 어, 가능하죠.
어때요? 이제 신호에 걸렸으니까.
체감 좋은데요?
언제부터 유튜브 보셨어요?
저요?
예.
지금 한 사 개월 전?
사 개월 전.
원래 이거 있는지를 몰랐어요.
아, 그러셨어요?
그래서 저도 카페 생활을 하다 보니까 이런 카페 하면 여러 공유를 이렇게 나눠요.
예. 네네. 네.
근데 어떤 분 카페 분이 하셨다는 분이 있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체감이 좋다고.
네.
그래서 으르렁 터보라는 걸 알게 돼서 이제 대표님 채널을 많이 봤죠.
네. 네. 근데 선생님 이거 차 바꿔도 다 이전되는 거예요?
아, 사세요?
네, 다 되는 거예요.
아, 아, 네.
예를 들어서 이제 비엠더블유 오이공디 타시잖아요.
네,
이제 갑자기 뭐가 잘 되셔가지고 칠사공으로 바꿔도 이전은 다 됩니다.
네. 일로 가야 돼요. 더 좋은 차로 가도, 아, 이제, 아, 예, 예,
그리고 다 됩니다. 그 대신에 이제, 어, 예를 들어서 차가 바뀌었으니까 부품이 바뀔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거는 무료로 교환. 그리고 개수가 늘어나는 건 추가.
아, 그쵸.
네, 그렇게 하시면 돼요.
어, 좋네요.
네, 좋습니다. 평생 가져가는 겁니다.
아, 어, 메리트가 되게 좋은데요.
네. 그런 거 종합해 보면은 절대 뭐 메리트가 없는 상품은 아니죠.
어, 네, 네, 좋죠.
네. 그리고 이제 예를 들어서 이 에스유브이 벤츠 뭐 사백 디 뭐 이런 걸로 바꿨다. 그래도 다 됩니다.
아, 아, 네네, 맞네요.
네. 이게 다 겸용으로 쓰지는 못하잖아요.
그렇죠.
어떤 튜닝 상품도. 근데 저희는 뭐 다 쓰는 거니까.
제가 와이프가 이제 카니발을 타고, 저는 이제 이걸로 이제 출퇴근을 하는데, 요번 카니발 가솔린을 샀어요.
네. 네.
씨씨 치고 너무 안 나가요, 차가.
맞아요.
그래서 카니발도 달면 확실히 틀릴 것 같아요.
끝내줍니다. 제일 많이 장착하는 게 카니발, 요즘은 가솔린도 굉장히 많습니다.
카니발이에요? 아,
카니발이라는 차가 국-, 국민 아빠 차니까.
그쵸. 제가 이제 주말이나 이런 데 타보면, 어, 삼 점, 삼 점 오인데 차가 너무, 예, 너무 문도가 안 나가서 원래 차가 이런 건가?
네. 네. 일단 출발부터 굼떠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 기아에서 이렇게 만든 건가? 이게 뭘 걸어놨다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렇죠. 그것도 똑같이 반템포 느리고 악셀 출발할 때.
너무 느려요.
예, 맞아요. 이제 그런 거에 불만이 많죠. 근데 사실은 그런 게 다 환경 규제 때문에 그래요. 제조사는 죄가 없어요. 유로 식스의 기준을 받기 때문에, 어, 그렇게 만들 수밖에 없어요.
아,
제조사가 기술 좋은데 얼마나 잘 나가게 만들고 싶-, 싶습니까?
그렇죠.
여기서 저 끝에서 우회전 하실게요. 장사는 잘 되시죠? 경기가 개판이죠, 사실.
야, 요즘 뭐 다 힘들죠?
맞아요. 이게 우리나라가 수출로 먹고 사는데 계속 돌아야 되는데 길거리에 컨테이너 차가 없어요. 컨테이너 차가 없다는 거는 경기가 안 좋다는 뜻이에요.
네. 아, 그렇죠.
대형차들이 너무 힘들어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막국수집을 해요.
어디서 하세요?
파주에서 해요, 파주.
파주.
네.
파주 어디요? 이름이 뭐예요, 막국수집?
정말 잘 되면 자랑스럽게.
잘 되면 놀러 오세요.
네.
광고해드릴게요. 제가 갈게요, 먹으러.
일단 차를 바꿀게요.
예, 차를 좋은 걸로.
네, 좋은 걸로 바.
일단 오늘 가서 로또 한 장 사시고, <laughs> 직진해서 이제 삼백 미터만 가면 공장입니다.
어, 부드럽던데.
네, 부드럽죠?
네. 이게 전에 때는 이게 가다가 쓰잖아요.
네, 네.
그러면 피엠이 이제 불안정이 확 떨어지잖아요.
네.
근데 부드럽게 떨어져요.
아, 네.
체감이. 이런 것도 있고, 이제 초반 붕 뜨는 것도 좀 많이 없어졌어요.
네. 너무 밟고 다니지 마십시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안전운전하면서, 이게 뚫린 데는 밟으면 밟는 건데, 시내에서는 뭐, 그래도 안전운전 하시고, 그, 우리 그러잖아요.
네네. 시내에서는 그래도 안전운전하는.
왜, 그, 소리만 지랄나게 크고 차는 안 나가고, 아우, 저 왜 그래? 그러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런 소리도 많이 하는데, 이거를 영원히 못 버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제 주위에 엄청 많아요.
그렇죠.
예.
이게 원래 스포츠카들이 소리의 감성에 타는 거잖아요.
아이, 그렇죠. 자, 여기서, 어, 맨 끝 차선으로 공장 다 왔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마디 해주세요. 그, 망설이고 있는 분들께 한마디.
망설이지 마시고 바로 와서 장착하시고 체감을 느껴보시면 됩니다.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앞으로 대표님 크게 번창하시기를.
네, 고맙습니다. 잘 되고 있어요, 지금.
<laughs> 번창하셔야죠.
<laughs> 네네. 아이고. 비엠더블유 오이공 디젤이에요. 튜닝을 좋아하시고, 순간순간 밟는 걸 좋아하시고. 전화 통화를 한번 왔었어요. 사실 아까 얘기했다시피 제가 하지 마세요 그랬어요.
그러다가 이제 차가 너무 굼뜨고 그래서 생각을 했죠. 음, 요 차에 맞게 장착해보자. 우리 직영점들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다 그렇게 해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수많은 차를 장착했기 때문에 혹시나 조금 미비한 게 있으면은 직영점 점장님들하고 통화해서 서로들 물어보고 합니다. 요만큼도 뭐 부족한 거 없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요. 튜닝한 차들 부드럽게 가고 싶다, 여기 선생님처럼 만족하고 싶다, 전화하십시오. 구월 일일부터입니다. 구월 십오일까지, 매달 일일부터 십오일까지, 십이월 달까지. 션킴이었습니다.